산출 방법을 기재했는데 기존에 생성해둔 급여대장의 명세서에는 산출 방법이 공란으로 나타난다면 신고 귀속에서 대상 항목을 선택해 수동으로 불러오거나 급여대장을 신규로 등록하면 됩니다. 수당과 공제 항목에 산출 방법을 기재하면 기재 후부터 생성한 급여대장의 급여 명세서에 산출 방법이 표시됩니다. 따라서 기존에 미리 생성해둔 급여대장의 급여 명세서를 확인해보면 이렇게 산출 방법이 기재되어 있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급여대장을 신규로 등록해 주시거나 해당 급여대장의 신고 귀속을 클릭한 뒤 대상 항목을 선택으로 변경하고 설정에서 기본사항 불러오기를 눌러 수당 항목에 체크 후 저장해서 수동으로 산출 내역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해당 설정을 저장하고 전체 계산이나 개인별 계산을 진행한 뒤 급여 명세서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이렇게 산출 방법이 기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